음, 지글지글 뽀글뽀글 짜글짜글 고등어 조림입니다. <coughs> 맛있겠죠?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졸여야 돼. <laughs> 뽀글뽀글 뽀글뽀글 소리 들리시죠? 음, 너무 맛있겠죠? 이 소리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저녁 시간입니다. <laughs> 밥 한 그릇 뚝딱 밥도둑이 되겠지요? <laughs> 와. 왜 뭐 할 거 있으면 해. 뭐 하려고? 음.
계속, 계속 졸이고 좀 더 줘야 돼.
음, 조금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음, 그래야.
더 계속 졸여야 돼.
그러니까 졸이게 국물하고. 양파에 생길라나?
생기는데도 더 넣어야 돼.
조금 더 넣어.
더 넣어야지 푹 졸아서 맛있어.
그러니까 살짝 더 넣어가지고 완전히 푹 익혀야 맛있어. 이거를 고등어 조림을 시래기를 넣고 해도 참 맛있어요. 하긴 여러분들도 해서 드시겠지요? <laughs> 해서 드시겠지요? 아유, 더 맛있을 것 같아. 이렇게 조림도 촉촉해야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졸여줘야죠. 조림이니까, 고등어 조림이니까.
감자가 무를 생각도 안 해. 감자 넣고 감자도 넣고
무 아직 좀 더 있어야 돼. 푹 익어야 맛있어. 아, 감자도 무 맞는 게 아니고 감자도 넣었구나. 그래서 푹 익으면 맛있잖아요. 원래 금방 졸였을 때보다 한 번 더 졸이고 더 졸였을 때가 맛있더라고요. 감자, 저 고등어 조림은 금방 졸였을 때보다, 그죠? 좀 푹신 숙성이 돼야 된다나?
싱거워.
그렇게 돼야 돼, 약간. <laughs> 그래야 더 맛있는. 아, 냄새 맛있어. 아, 냄새 나기 시작하네.
싱거워.
뭐야, 이게.
소금.
아, 깜짝 놀랐는데 뭐가 허옇게 나왔네.
소금. 미원 아니요. 소금, 소금.
그러니까 소금, 음, 싱겁대?
응, 싱거워.
어.
갈아.
간장 조금 넣어도 돼.
간장 넣었어. 생고등어, 생고등어잖아.
넣었어? 어. 아, 센 거라. 맞아.
살짝 간했는데도 싱거워.
생고등어라서 해야 돼, 간을. 좀 간이 돼야 맛있지. 음식은 뭐든지 간이요. 간인 것이요. <laughs> 어, 맛있겠죠, 여러분들. 밥 갖고 오세요. 밥 공기 들고 오세요. 음, 잘 졸고 있어요. 먹음직스럽게 뽀글뽀글뽀글뽀글 짜글짜글짜글.